거실도 네모 반듯하고.
완전히 통이야, 여기는. 음.
여기 먼저 선점하는 사람 괜찮을 것 같은데.
그쵸. 기준층도 저는 괜찮을 것 같고요. 여기 보면 이거 완전 포인트야, 여기. 너무 예쁘죠?
음.
모두가 찾던 집 발빠르게 찾아드리는 하우스런티비. 반갑습니다. 서사랑 팀장입니다.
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오프닝이 학교 딘 거 보니까 또 우리 집은 학교가 있다 또 이거 얘기하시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응. 완전 가까워.
그러면 우리 집은 중품 비리 되겠네.
맞아요. 그리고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저희 집 앞에까지 스쿨버스가 온다고 하니 그것 또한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지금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 포천 이가팔리입니다.
어, 이가 팔리.
이제 포천에서도 제일 핫한 데가 송우리잖아요.
네네.
근데 요 앞 동네야, 여기는.
어, 그러니까 오다 보니까 바로 길 건너던데.
이제 걸어서 뭐 대형병원이라든지 웬만한 편의시설은 다 이용하실 수 있고요. 고등학교도 그 송우리 쪽을 이용하시면 되시니까 도보로도 다 가능해요. 그래서 생활권은 어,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
네.
저희 이 현장 바로 앞에 삼천 세대가 넘게 아파트가 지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네. 그리고 칠 호선도 들어오고.
그러니까 완전히 호재 지역이죠.
어, 이게 미리 선점해 놓고 있으면 분명히 좋은 날이 올 거야.
그렇죠. 그래서 저희도 여기 현장을 잘 몰랐었는데 문의가 많이 와서 오늘 발빠르게 좀 촬영을 나왔고요.
네네.
주차 부분에 있어서는 라인별로 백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세요. 얼른 집 보러 가실게요.
Let's go.
우리 집은 이렇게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양 집이 마주보고 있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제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여기가 전실 공간인데, 전실 공간은 길면서 옆에 폭이 굉장히 조금 넓어요.
네.
그리고 이쪽에는 펜바보드식으로 해가지고 약간 포인트를 좀 줬고요. 일괄소등은 이쪽에 있네요.
아, 이쪽에.
예, 그리고 제 정면으로 보시면은 미드웨이 선반 기준으로 세 칸, 세 칸에서 여섯 칸의 신발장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띄움 시공도 물론 잘 되어 있는데 여기는 높이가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디딤석 같은 건 없고 아주 시원하게 높게 해놨네.
그쵸. 단차를 굉장히 시원하게 높게 해놨어. 진짜 여기 뭐 하나 더 놔둬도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디딤석 하나 놓으셔도 되고 그냥 쓰셔도 되겠다.
응. 네, 그리고 지금 중문이 다른 데에 비해서도 굉장히 넓다라고 좀 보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오, 넓어 넓어.
네, 그래서 <laughs> 그래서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마주보고 있는 방이 있습니다.
자동, 자동차도 하나 들어가겠어.
그래서 우선 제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해서 첫 번째 방 먼저 안내해 드릴게요. 여기는 지금 순서상으로 첫 번째 방인데요.
어, 길이가 사천백.
어, 역시 포천은 사이즈 빼면은 섭섭하지.
네. 그리고 폭이 이천육백이나 나와.
음, 엄청 커. 그러니까 여기 자녀들이 뭐 누구 방은 크고 누구 방은 작네 싸울 필요가 없어.
어. 음. 음. 그리고 보시면은 위에 시스템 에어컨 잘 시공되어 있고요. 이쪽 벽면으로 붙박이장 하나 해놓으신다고 하면은 오, 굉장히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사천백이나 나오니까.
그러니까 방 사이즈가 크니까 장자도 충분할 것 같은데.
네. 그리고 바닥은 동화마루에서 나온 강마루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개별 온도 조절기까지 다 시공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첫 번째 방에서 나오시면은 바로 두 번째 방을 만나보실 수 있으신데요. 크기가 삼천백에 삼천육백이에요.
어, 엄청 크다.
엄청 크죠?
네네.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잘 시공되어 있고요.
아니 근데 보통 포천에는 에, 에어컨 많이 없다 그러지 않았나?
음. 에어컨 많이 없어. 많이 없는데 이 집은 굳이 또 넣어주셨네. <laughs>
풀옵션? 없는 것보단 낫잖아.
그죠? 없는 것보다 낫기는 한데 그래도 제 생각에는 요거 한 대 정도 빼면은 그래도 조금은 분양가가 내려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기가 분양가가 워낙에 좀 저렴해요.
아,
그래서 별 차이는 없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네.
여기 두 번째 방에는 이렇게 안쪽에 드레스룸식으로 이렇게 공간이 있어요.
음, 좋다.
그렇죠? 그래서 나는 뭐 드레스룸 필요 없다 하시면은 뭐 요거 다 철거해가지고 다른 거 뭐 짐 큰 짐 같은 거 넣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여기 거실 공간이잖아요.
네.
거실 공간 티비 아트월 자리랑 소파월 자리가 질감이 달라요. 그래서 여기는 제가 볼 적에는 일일이 다 손으로 좀 바르신 것 같고요. 색감은 약간 베이지 톤, 그레이 톤 섞은 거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은 굉장히 창이 크잖아요.
네.
근데 여기는 이쪽이 통창이고 이쪽으로 어, 문을 열 수 있게끔 샤시를 시공을 해 놓으셨네요. 그래서 지금 소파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지금 한 육, 칠 인 정도 되는데 이만큼의 공간이 더 남아요.
네.
그래서 크기는 굉장히 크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 잘 시공되어 있는데 팀장님 위쪽에 조명 한 번만 보여주세요. 이게 약간의 세련되게 이렇게 딱 줄로 그은 것 같아.
네.
자대구석.
네네.
그죠? 근데 이쪽 편도 한번 보여주세요. 오, 완전 세련됐죠?
네.
그리고 이제 거실에서 마주보고 있는 형태의 주방이라고 보시면 되시는데 여기서 눈에 딱 들어오는 거는 아일랜드 식탁 엄청 커. 한 판이야, 한 판.
음, 크다.
음. 그리고 앞에 무릎 공간도 있고요. 충분하게 육 인 정도 되시는 분들 이제 식사 가능하실 것 같고요. 여기도 이렇게 포인트를 줬어요.
네.
음, 너무 요, 어, 신경 쓴 것 같고, 팀장님 뒤편으로 보시면 냉장고 자리 세 칸 충분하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있고요.
이쁘다.
여기는 상부장이 있어요. 근데 물론 아래 위에 이렇게 약간 슬림하게 해가지고 상부장을 시공을 해 놓으셔가지고 약간 위에가 떠져 있잖아요.
네.
띄어져 있기 때문에 답답함은 없습니다. 거기에 여기가 얼마나 길냐면은요. 지금 환기창이 엄청 통이야.
음, 와이드차.
네, 그리고 개수대도 깊어요. 밥솥 자리도 물론 잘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 보면은 삼 구 하이라이트에 후드까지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제 뒤편으로 보시면 여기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은 반 정도는 이렇게 다 거실이랑 동일하게끔 이렇게 조금 시공을 해 놓으셨고요. 단차 부분 밑으로 해가지고 수전이 이렇게 내져 있잖아요. 제가 볼 적엔 여기가 딱 워시타워 자리인 것 같아요.
네. 네네.
예, 그리고 제 바깥으로 보시면 이거 뭘까?
비밀 공간 하이라이트 아니에요? 오늘의?
어, 하이라이트이기도 하죠. 여기는 이렇게 테라스가 있어요.
오, 근데 엄청 기네.
여기는 길어. 저기 끝에까지 있어.
네네. 오, 길다.
그쵸? 엄청 길죠. 그리고 팀장님 뒤쪽으로 문을 따로 또 내놓으셔가지고 어, 이쪽 집안 쪽으로 안 들어오셔도 그쪽으로 드나드실 수 있게끔 잘 시공을 해 놓으셨어요.
오. 네네네. 이쪽, 이쪽으로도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네.
이 공간 굉장히 길고 넓어.
오, 엄청 길다.
이제 한참 와야 되죠? 한참.
그죠? 이, 이 넓은 데서 뭘 해야 되지?
여기서 뭐 바베큐 해도 되고 뭐 장독대 뭐 이런 거 놔두고 <laughs> 고추장, 된장 담고 아니면 고추 널어도 될 것 같아요.
아, 장독 테라스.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테라스 공간까지 다 보셨고요. 이제 한 군데 남았잖아요. 안방 보시러 가실게요. 그래서 안방 공간 보시기 전에 공용 욕실 먼저 보시고 가실게요. 여기는 공용 욕실인데요. 샤워 부스가 있어요. 그래서 엄청 조금 공간은 넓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네.
안쪽으로 해바라기 수전이라든지 코너 선반, 단차도 뒀어요.
네.
그래가지고 문 닫으면은 건식과 습식으로 이렇게 쓰실 수 있게끔 나눠져 있고요. 보시면은 수건 수납장이라든지 세면대, 변기까지 정말 큰 걸로 잘 시공을 해놓으셨네요. 지금 여기 공간은 안방 공간인데요. 사이즈가 사천이백에 삼천사백이에요.
오, 크다.
그죠? 그리고 양쪽으로 창이 나져 있어.
네.
근데 여기 지금 이게 한 더블, 더블 이상은 되는 것 같거든요.
네.
근데 공간이 이쪽에도 멀티 공간이 있는 것뿐만 아니라 여기도 이만큼 넓어. 엄청 넓죠?
역시 포천이야.
그렇죠? 그리고 지금 파우더 룸이랑 이렇게 붙박이장으로 여기 안쪽은 꾸며져 있는데 이게 아치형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더 넓죠?
네네네.
개방감 굉장히 좋고요. 여기 화장대가 딱 시공이 되어 있어.
음, 깔끔하다.
네, 거울까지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또 붙박이장이라고 했잖아요.
네.
깊어. 그래서 세 칸 되기 때문에 웬만한 계절 옷은 다 수납이 될 것 같고요. 안쪽으로 부부 욕실이에요. 그래서 부부 욕실은 공용 욕실보다는 크지는 않아요. 근데 웬만한 지금 여기가 실평수 사십 평 정도 되잖아요. 거기에 비해서는 부부 욕실이 굉장히 좀 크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수납장이라든지 변기, 그 다음에 세면대, 거울까지 잘 시공을 해놓으셨네요. 오늘 서사랑 팀장이 소개시켜드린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오늘 집 어떠셨어요, 팀장님?
뭐 포천 하면 역시 배신하지 않잖아, 사이즈는.
어. 지금 제가 오늘 보여드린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테라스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삼억 초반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테라스 우리는 필요 없다 하시면 기준층 기준으로 삼억, 이억 후반에서 삼억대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실입주금은 내 생애 최초다, 집을 처음 소유하신 거라고 하시면은 삼천 정도면 입주가 가능하시다라고 하니 그것 또한 참고 부탁드릴게요. 저 입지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오프닝 때 말씀드렸는데 여기가 지금 송우리 바로 앞 동네예요. 그래서 굉장히 여기도 인프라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 제일 좋은 거는 칠 호선 연장 호재로 여기가 이제 막 뜨고 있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오늘 저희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 하시면 상단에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또한 여기까지이고요. 오늘 영상이 그래도 마음에 드셨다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